싱거워도 맛있어요. 오늘부터 나트륨을 줄여보세요. 나트륨을 줄이기 위한 똑똑한 식사법 하나. 집밥을 먹을 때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마시세요. 식전 물 한 잔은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배출을 도와줍니다. 국물에 밥을 말아먹는 습관을 가졌나요? 국물을 다 먹기보단 건더기만 건져 드세요. 국은 국그릇 대신 밥그릇에 담으면 더 적은 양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고기를 구워 먹을 땐 쌈장과 소금에 찍어 먹는 횟수를 줄이고 쌈채소에 구운 마늘, 양파를 더 많이 넣어 먹습니다. 김치는 작은 조각으로 썰어 드세요. 여러 번 집어 먹어도 기존에 먹던 양보다 적은 양을 먹을 수 있답니다. 짭짤한 밑반찬은 식탁에 한 가지 이상 올리지 않도록 하고 채소는 스틱이나 샐러드로 드세요. 되도록 양념을 하지 않고 생채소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샐러드에는 드레싱을 뿌리지 말고 찍어 먹도록 합니다. 나트륨을 줄이기 위한 똑똑한 식사법 둘. 라면 먹을 때 한국인이 자주 섭취하는 음식 10위는 라면이라고 합니다. 라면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라면 스프는 서서히 줄여서 나중에는 절반만 넣어보세요. 향이 풍부한 양파, 대파, 표고버섯을 넣으면 나트륨 배출은 물론 감칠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면보다 라면 국물에 나트륨이 많으므로 국물은 최대한 남기는 게 좋습니다. 나트륨을 줄이기 위한 똑똑한 식사법 셋! 간식 먹을 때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는 짭짤한 과자, 치즈 등은 너무 자주 드시지 마세요. 그 대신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칼륨이 풍부한 찐 고구마나 우유, 생과일을 자주 먹도록 합니다. 싱거워도 맛이 없을까 고민이세요? 저염식에 익숙해지면 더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싱겁게 조리해도 맛있는 조리 비법을 배워보겠습니다.